나도 가는 중! 어, 잠깐만, 이거 날아가면 안 되는데? 어?
교훈은 어렵겠지.
피오라면 기발이지. 이렇게 들어야 되겠다. 아, 침착을 또 안 들 뻔했네. 재미지게 가보자고. 재미지게 가면 좋겠네. 잠깐만, 아칼리 방어력 엄청났다. 아칼리 개똥챔이네. 이제 보니까 기본 스탯 왜 이렇게 구려. 일단 피오라가 뼈방패를 무조건 들었을 거란 말이죠. 그것을 인지하고
목숨을 빼앗는 거 좋아하진 않는데 어쩔 수 없잖아.
평타로 미니언, 평타로 미니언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아, 실패. 괜찮아. 피오라가 찌르러 오겠지?
어때? 감이 좀 와?
아니, 왜 안 맞은 거야? 버그. 이런 거 보고 버그라고 하지. 뼈방패 안 들었네?
날 막겠다고?
좋아.
뭐 용기는 금방 났나?
약점이 어떻게 이렇게 알맞게 꽂히냐? 빼, 그냥 하지마.
골치가 충분하니까.
안 하면 안 될까? 이거 호응 안 되는데? 아.
낡아 빠진 방식은
아, 아니 뭐야, 평타가 왜 나가다 말아. 나이스. 정글 좀 하네.
좀
초반이 약한 아칼리가 일 킬을 먹었다. 사실 뭐 이걸로 게임 끝났지. 룽소도 하나 사왔어?
그런 건 필요한 사람이나 지키라지.
피오라가 찌르러 올 때 E를 써야 돼. 그게 포인트야. 피오라 Q를 안 찌르네 나한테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.
확실히 겁을 많이 먹은 모습이 보이죠? 가야 되겠다. 너 죽었다. 나 리볼버 나와. 리볼버부터 시작되는 아칼리의 폭딜은 막기 힘들다고.
통제하지 못했어. 난 그 앞모습이 위협적인 위협적인 게 좋겠지.
라인 프리징 안 되죠? 잠깐만, 피오라 육 렙 찍나? 대포라인 아니라서 육 렙 안 찍힐 것 같은데? 찌르러 온다 이번에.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마.
왜 안 찌르지? 찌르러 와라. 와봐. 나도 가는 중! 어, 잠깐만, 이거 날아가면 안 되는데? 어?
교훈은 어렵겠지.
이득. 이건 그냥 이득이다. 라인 봐. 내가 만들고 싶었던 각이 바로 이거지. 육 렙 찍으면 이거 바로 킬각이야.
좋았어.
근데 이거 라인을 어느 정도 정리를 해야 돼요. 육 레벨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. 육 렙 찍었고, 여기에서부터 이제 들어가는 아칼리의 프리징.
넌 이런 상황 적당히
이건 진짜 못 막지. 이거 뚫으려면 정글 와야 돼.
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.
아, 릴리아 거지 같은 거 도와줘.
뭐, 용기는 가상하네.
빼자 빼자 빼자. 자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나 죽어! 아, 좋았다.
난
죽어라. 알짱대고 있어. 집 가면 총검 나옵니다. 뭐하니? 저는 우물에 있는데요. 쟤도 애니비아한테 두드려 맞고 폐지주로 다니는 거 봐.
시간이 충분하니까.
평타? 아! 나 왜 이렇게 평타가 삐그덕대지? 평타? 평타? 일로 가도 되겠는데?
그림자의 광인의 어머니지만
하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누가 자꾸 나한테 백핑을 찍어.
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한다고.
다 뺐다. 이 정도 실력을 소유하고 있는데 나한테 백핑을 찍어? 상대방 똥신발 하나네? 그러면 나는 그냥 딜 올린다. 남자아이가 모렐로 간다. 피읍 억제시키고 대가리 깬다. 이십 초 뒤에 킬각입니다.
지켜야 할 규칙은 단 하나.
아! 킥! 잠깐만, 이거 피오라 탈주했다. 게임 하기 싫은 거 아는데 그래도 해야 돼. 히드라 사왔구나. 앞에서 깔짝깔짝. 리신큐 못 맞췄죠?
소멸됩니다.
못 죽이겠는데?
진작 도망쳤어야지.
야, 좀 나와봐!
마법도
와! 그냥 들어가 버리기. 까불어, 이씨. 포탑 뒤에 숨어 있으면 안 죽을 것 같지?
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안 했을 것.
내 머릿속에 계산대로라면 너는 무조건 죽어.
전장의
애니비아 왜 이렇게 잘해? 저렇게 잘하면은 내가 활약할 기회가 줄었는데? 한 번 던질 때 됐잖아. 언제까지 잘할 거야? 매장 십칠 스택. 말이 안 돼요. 일로 오자. 쟤들 일로 오자.
시선이
Oh my god. <laughs> 데미지가 왜 저럴까? 피오라 마중 나가야지. 미미. 미안.
내가 이러는 건 대의를
나 왜 이렇게 이타구 못 맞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죽이는 거 좀 미안한데? 은신만 쓰면은 그냥 응수를 막 써버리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니 쟤는 왜 이렇게 아까부터 나한테 모든 걸 쏟아붓는 건지 모르겠네. 너를 죽인 건 내가 아니야, 애니비아지. 애니비아한테 다 때려박든가. 애니비아한테 다 때려박아도 못하니까 나한테 화풀이야. 야, 나는 너한테 화풀이해야 되겠다. 일로와.
충분한 사기를 위한
나한테도 전용 샌드백이 있다라는 거. 지드한테 받은 화는 피오라한테 풀면 돼. 리신 좀 서운하네. top에서 어?
골치 아픈 게 많지만 지금은 충분하니까.
무한 솔킬을 따는데 왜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야? 사기챔이라 그런가?
신속하게 무승부.
아, 아우 나이스. 애니비아가 잘하긴 한다. 맵 리딩이 좋아.
나 여기 있어.
아칼리 할 때마다 진짜 고민이 많아. 내가 작골을 먹어야 하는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작골 잡기 개빡세.
널 얕봐준 건
맞짱 뜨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. 누구도 모르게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와, 이렇게 해도 죽여? 궁극기를 이동기로만 썼는데 죽였어. 아, 서렌 쳤다.
메이가 그런 건.
애니비아는 본분을 다했고 아칼리는 상상 그 이상의 라인전을 펼쳤어. 그러니까 아칼리 캐리야. 뭔 미드 차이야. 어? 내가 한 건 안 봤지? 딜량 안 보이지? 그냥 킬 많이 먹으면 캐리인 줄 아네? 서운하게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